이곳은 월산대군 묘소입니다. 이곳의 지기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생기맥과 혈기는 노란색, 지자기맥은 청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점을 표시하겠습니다. 생기맥 끝점을 표시하겠습니다. 지자기맥을 탐사해 보겠습니다. 지자기맥 시작점을 찾겠습니다. 지자기맥 끝선입니다. 생기맥 시작점을 찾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선입니다. 생기맥 끝선을 표시하겠습니다. 생기맥 끝선입니다. 지자기맥 시작선을 표시하겠습니다. 지자기맥 끝선입니다. 지자기맥 시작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지자기맥 끝선입니다. 생기맥 혈기 시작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생기맥 중심을 찾아보겠습니다.
지자기맥 시작선을 찾아보겠습니다. 혈 중심을 찾아보겠습니다. 봉분이 너무 커서 그러는데요. 그리고 혈에 모신 거로 보입니다. 봉분이 너무 커가지고 정확하게 판단은 힘든데요. 혈기폭도 꽤 넓습니다. 혈기폭을 재보겠습니다. 뒤쪽 혈기폭은 사 점 일 미터 정도 되고요. 횡지자기맥은 사십 센티미터고요. 횡 생기맥 폭은 일 미터. 앞쪽 지자기도 사십 센티미터고요. 앞쪽 생기맥 폭은 이 점 일 미터입니다. 뒤쪽 혈기폭이 사 점 일 미터였잖아요. 그리고 앞에가 이 점 일 미터. 혈이 맺히고 다시 생기맥 폭이 점점 좁아집니다. 그래서 앞쪽은 이 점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 월산대군 묘하고 부인묘 사이에 이혈이 있고요. 부인묘는 삼 혈입니다. 생기맥 혈기 시작점을 찾아보겠습니다. 혈기 시작점입니다. 생기맥 중심을 찾아보겠습니다. 혈기 끝나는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생기맥 폭, 생기맥 폭은 삼 점, 삼 점 팔 미터, 삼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저쪽 혈 중심은 더 넓게 했죠.
이 생기맥이 월산군 묘로 바로 들어가고요. 정확하게 생기맥 위, 생기맥 혈자리에 정확하게 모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연의 에너지는 음양으로 나눠지잖아요. 모든 것이 음양으로 나눠지는데 지기는 생기맥과 커리맥, 지자기맥으로 나눠집니다. 지자기맥이 커리맥이고요. 많은 사례로 보면 공동묘지나 어디나 커리맥이 흐르는 묘는 다 묵묘가 됩니다. 후손들이 잘 안 풀려서 묵묘가 되고요. 이렇게 생기맥, 십자맥이나 생기맥 혈에 계시면은 후손들이 그래도 잘 사는 거로 보입니다. 관리 잘 되고요. 외부, 외부, 외형도 중요합니다. 하나를 말씀드리면 산이 감싸고 보기가 좋으면은 저도 양기로 봅니다. 그 기는 양기고요. 생기고요. 사가 못생기고 흉직하면 그거는 사기입니다. 산이 감싸지 않고 다른 쪽으로 간, 가도 기가 모이질 않아서 사기고요. 모든 건 음양입니다. 다른 것은 볼 것이 없고요. 생기맥과 지자기맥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